감사합니다. 사 년이 지났는데 마치 어제 왔다가 것처럼 이렇게 되게 포근하고 편안하고 그렇습니다. 목사님도 더 젊어지시고 목사님만 젊어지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조금 이렇게 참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뉴욕 제일장로교회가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서 든든히 서가고 있다는 소문이 아프리카 세네갈까지 들리는 거에 대해서 참 저희가 참 너무 아, 감사했습니다. 뭐 별로 아멘 하시는 분이 몇 분 안 계시는데 그래도 아멘입니다. 제가 아, 매일 뭐 뉴욕 매일은 기도하지 못합니다. 솔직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아, 일주일에 몇 번씩은 꼭 뉴욕 제일장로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왔습니다. 참 그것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아름다운 또 이렇게 영적으로 충만한 모습을 보니까 너무 참 저 제 마음이 너무 흐뭇해요. 너무 참 제 교회 같고 너무 좋습니다. 사 년 전에 저 기억하십니까 혹시? 네, 사 년 전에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은 뭐 괜찮습니다. 자세한 선교 보고는요, 이따 오후 시간에 할 거예요. 두 시 사십 분에. 제가 지금 다 하면은 뭐 예배 드리고 다 가실 것 같아가지고 다는 못하고, 제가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이야기들을 간증을 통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구십팔 년도에 저희가 아프리카에 처음 나갔어요. 그때 아이, 저희 아이가 셋인데 다섯 살, 세 살, 막내가 오 개월 때 나갔습니다. 이 세네갈은 불어권입니다. 이 불어를 사용하는데 불어권을 나갈 때 저는 다른 사람들은 뭐 프랑스에서 언어를 공부하고 나갔지만 저희는 아무것도 모르고 불어의 불자도 모르고 아프리카 갔습니다. 그때 파송 예배를 드리면서 물론 이제 어머니 그냥 펑펑 우시고, 어, 제 친구들도 그렇고 또 저희 파송 선교단체도 정말 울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구십팔 년도만 해도 아직까지도 아프리카 가면 다 죽으러 가는 줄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다시는 못 만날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그 당시에 파송 받을 때는 좋다, 우리도 가서 아프리카 가서 죽자, 죽으러 가자 하는 심정으로 파송받고 갔습니다. 뭐 파송받고 이제 가서 한 텀 지났는데도 안 죽었더라고요. 두 번째 텀에서는 <laughs> 저희가 아, 모토가 뭐였냐면 죽도록 한번 해보자. 이제 안 죽었으니까. 그래서 죽도록 한번 해보는 게 두 번째 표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지난 사 년 전에 혹시 그 기차 사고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이후에 저희가 사실은 그 또 한 번의 큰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차가 그 미쯔비시 파제로 그것도 다른 선교사 차를 빌려 타고 있었는데 그 차를 타고 가다가 이렇게 차가 이렇게 세 번 이렇게 굴르는 그것도 아주 그냥 공중에서 막 낙하하면서 그 올림픽, 그 런던 올림픽의 양학선 선수처럼 공중에 이회전 한 다음에 막 떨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자세한 이야기는 이따가 오후에 하겠는데 정말 이걸 보면서 죽도록 하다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딱 갔다 왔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아, 어느 정도 죽음을 좀 초월한 것 같아요. 모토를 바꿨습니다. 저희 표를. 표를 어떻게 바꿨냐면은 이제는 그냥 말씀대로 살자. 뭐 죽도록 뭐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주께서 주신 대로 살자. 이렇게 말씀을 따라가자라는 표로 바꿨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저에게 주시는 말씀들, 주시는 마음들이 뭐냐면 마라나타입니다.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솔직한 심정으로 주님이 지금 오셨으면 좋겠어요. 삶에 대한 솔직히 미련이 좀 없습니다. 여러분 미련 많으십니까? 마라나타인데 아멘 안 하시네. 마라나타의 뜻을 몰라서 그러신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게 마라나타라는 뜻입니다. 아멘을 그렇게 아직도 그냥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저희 사실 아프리카에서 사니까 별 미련이 없어요. 여기서는 뭐 미련이 많으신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좀 더 늦게 오시옵소서 뭐 이렇게 하시지만 저희는 진짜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시면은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아요. 자녀 문제, 직장 문제, 결혼 문제, 내 미래 문제, 하여튼 이 부부 문제 다 주님 복잡합니다. 더 이상 해결책이 안 보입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그런 심정으로 사실 있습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께서 이 감사한 마음을 주셨고 또 이렇게 이제는 이 말씀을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따라가다가 서라고 하면 서고 멈춰라 하면 멈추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정말 진정한 제자의 삶이고 선교의 삶이 아니겠느냐 생각이 듭니다. 선교지에 있건 아니 여러분이 이, 여러분과 이, 이 지역에 여러분 교회에서 이 지역에 있건 어느 지역에 있건 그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선교사적인 삶을 산다면은 그 자체가 여러분에게는 정말 선교사다운 삶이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신 선교의 소명을 감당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이제 모세가 그 신명기 일 장에 보면은 사십 번째 되는 해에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느보라는 산에 올라가서 마지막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준 말씀입니다. 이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여러분? 이 말씀 참 의미심장한 말씀입니다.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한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삼 절에 보니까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 말씀 많이 듣던 말씀 아니겠습니까? 사단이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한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했던 시험에 첫 번째로 예수님께 사단에게 했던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요즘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쫓아가고 있어요. 떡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어디서 떡을 얻을까? 떡은, 물은 어디서 얻을까? 메추라기는 어디서 얻을까? 의식주와 먹는 것을 쫓아감으로 인해서 잃어버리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며 여호와의 길을 쫓아가라. 여호수아가 일 장에 보면은요, 여호수아 일 장에서 모세가 이제 여호수아에게 모든 리더십의 바톤을 다 넘겨줍니다. 삼백만, 약 삼백만 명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새로운 리더십을 붙잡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하는 그 시점에서 여호수아는 되게 두려웠어요. 과연 내가 모세만큼 할 수 있었을까? 할 수 있을까? 과연 이 백성들이 나를 따라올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과연 이길 수 있을까? 사실 두려웠습니다. 이 두려운 그 심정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 모세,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호수아 일 장. 일 장에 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지금 약간 이거 이게 넌센스입니다. 왠지 아세요? 지금 여호수아는 지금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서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그들을 이길 수 있는지에 대한 전술과 그들이 정말 싸워서 이겨야 할 최신의 무기가 필요한 것이지 그보다 더 필요한 건 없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 뭐냐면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이 가운데 기록된 대로 다 지켜가라. 하나님의 전략은 인간의 전략과 인간의 생각과 또 인간의 뛰어난 그런 아이디어에 있지 않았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셨던 것은 말씀을 쫓아가라 했습니다. 말씀을 네 입에서 놓지 말게 하라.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만들고 계십니까? 만약에 우리 아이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보다 지금으로 말하면 스펙을 쌓는 데 더 초점을 맞춘다면 우리는 만나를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떡을 쫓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길을 쫓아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쫓아가지 않기 때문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이, 이 간 큰 토끼 이야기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십니까? 간 큰 토끼 이야기? 또 이 대예배 시간에 또 이렇게 이 간 큰 토끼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사자가 토끼를 잡았어요. 사자가 이제 토끼 잡아가지고 목살을 딱 잡고 이제 먹으려고 하는 딱 그 순간에 토끼가 어, 사장님 잠깐 잠깐 잠깐, 혹시 사장님께서 지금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사장님 뭐냐? 사장님이 지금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뭐예요? 딱 물어봤어요. 그때 사자가 나는 간 큰 토끼가 제일 무섭다. 딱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토끼가 손을 딱 나라 이 새끼야 딱 하고, 그러니까 사자가 무서워가지고 바로 도망갔습니다. 아, 그 다음날 사자가 배고프지 않습니까? 배고파가지고 또 토끼를 또 한 마리 잡았어요. 토끼를 딱 잡아 딱 먹으려고 그러는데 이 토끼 뭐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다 이 새끼야. 어, 토끼가 너무 사자가 무서워가지고 다른 마을로 갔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이 마을에서 내가 이 토끼를 못 잡아먹겠다. 다른 마을 가가지고 이제 조그만 토끼를 잡으려고 딱 했어요. 조그만, 조그만 토끼를 잡았어요. 딱 잡아가지고 먹으려고 딱 했습니다. 토끼가 하는 말, 소문 다 났어 이 새끼야.
여러분, 우리는 이 간 큰 토끼입니까? 아니면 간 작은 사자입니까? 여러분, 뉴에이지 운동가들도 알고 있는 게 뭐냐면 크리스찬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프리카의 주술가들이 많거든요. 영적인 이 블랙 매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동일하게 하는 말들이 뭐냐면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왜 사용하지 못하는가? 그 사람들이 주술사들이 magic, black magic을 막 한다 할지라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안 통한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우리가 갖고 있는 하나님의 영적인 그 하늘의 능력들을 쓸 수, 쓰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쫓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느 목사님, 이번에 강사로 오신 목사님 간증을 들었는데 참 그걸 들으면서 저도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사모님이 류마티스가 되게 심했대 그래요. 아주 어느, 어느 정도 심했냐면은 너무 심해가지고 이 컵을, 유, 이 유리컵으로 된 컵을 들 수 없어가지고 집안에 있는 컵들을 다 그 플라스틱으로 바꿨어요. 이걸 못 들어, 못 들 정도였으니까. 이거 알아, 앉아서 일어나시지도 못하고. 게다가 이제 이분이 뭐 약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는 안 되겠다. 더 이상 뭐 소망이 없다. 마지막 하나 남은 하나님께 가자. 그래가지고 약도 다 끊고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셔가지고 류마티스가 나았어요. 이런 이야기를 선교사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목사님이 간증을 했는데 그 류마티스를 앓고 있던 선교사님 어떤 사모님이 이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아서 자신도 약을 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아침 저녁으로 매달 기도했는데 나았어요. 그 이야기, 이 간증의 이야기를 요번에 선교대회 또 뭐, 선교대회 또 선교사들 모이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이 목사님에게 해주신, 해준 거였어요. 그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 이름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은 우리가 쫓아가야 할 것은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정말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해주시고 내 삶의 목표가 되게 해주시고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이 말씀이 바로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요, 저희 선교지에 있어서도 여러분, 제가 이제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국제단체에 있었습니다. 에스아이엠이라는 국제단체에 있었는데 에스아이엠의 국제단체에 있으면서 이, 이 재정 정책이 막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풀링 시스템 그래가지고 뭐 미국 사람들은 돈이 많으니까 백이십만 원 모아가지고 내고, 예를 들면은 한국 선교사들은 좀 가난하니까 팔십만 원 내가지고 섞어서 백만 원씩 나눠갖는 이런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미국 선교사들도 힘들고 경제가 어려우니까 각자 쓸 거 각자 알아서 모금해라. 이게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 또 이게 국제단체다 보니까는 또 이게 뛰는 게 많습니다. 이게 행정비가. 뭐, 국, 뭐 국제본부 뛰고 뭐 선교지 본부 뛰고 한국 본부 뛰고 가지고 너무 부대 비용이 많고 이게 막 모집 후원 모금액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게 또 삼 개월 동안 밀리면은 또 이거 빚지고 한국 들어가서 후원금 모-, 후원을 모금해서 나와야 돼요. 그 재정, 바뀐 재정 시스템으로 인해서 있다 보니까 도저히 감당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도저히 이거는 지금 우리의 지금 상황과 형편으로는 감당할 길이 안 됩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에게 주셨던 마음은 뭐냐면, 아, 좀 나와야 되겠다. 국제단체를 나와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이 국제단체라는 선교단체에 있으면 되게 특별히 한 백이십, 백이십 년 된 단체인데 되게 뭔가 알, 좀 이렇게 안정돼 있고 이렇게 신변에 이렇게 뭔가 자기 자신의 그, 아, 자기가 이 선교단체 선교사다라고 얘기, 얘기하면은 뭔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좀 뭔가 이제 proud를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이 브랜드 가치가 있고, 그런데 이 선교단체를 제가 딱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니까는 몇 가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선교단체를 보고 저희를 후원했던 분이 있었어요. 후원했던 교회도 있었고, 저희를 본 것이 아니라 미국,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미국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선교단체를 보고 후원하는 이렇게 분 교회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우리가 만약에 이 단체를 나오면은 후원금이 끊기겠다. 후원금이 끊기면은 가뜩이나 지금 얼마 안 되는 후원금이 더 안 되겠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저희에게 아, 이 단체를 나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리고 또 나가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던 이유는 뭐냐면, 제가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종족, 그 원로크 종족 사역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저희가, 어, 세례 사역자를 세워주고 사역자를 세워놓고 이제 다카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대학생 사역을 해야 되겠다고 했었는데, 대학생 사역에 대한 이 선교단체가 이, 그게 없어요, 정책이. 그래서 정책이 안 맞고 비전이 안 맞으면은 나와야 되거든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전 그래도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유종의 미를 거두기 원합니다. 나올 때 정말 서로 축복해주고 기쁨 가운데 친구 관계를 맺으면서 하나님 나오기 원합니다.
근데 이런 기도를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기회를 만들어 주셨고 서로 축복하는 가운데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과연 이 모자란 <laughs> 후원금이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그 우리 전임 사역자가 또 다카에도 있습니다. 아이가 세 명 있는 사역자가 있는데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후원금을 주시지 않고 사역비를 주시지 않는다면은 각자 알아서 돌아가자. 너는 너 집으로 가고 나는 내 집으로 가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교지에 부르셨다면 그 이후의 책임은 하나님 지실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선교 후원금이 모자란다. 아, 좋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같다. 여기 있는 게. 간다, 우리는. 아, 물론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진짜 뭐, 뭐 아니면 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간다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 그동안 이제 우리 현지 사역자를 후원했던 또 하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집사님이 삼 년 동안 후원하겠다라는 그 작정을 하셨었어요. 삼 년이 지나갔거든요. 삼 년 지나갔는데 후원금이 다 끊겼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해 주셨냐면은 저 친구, 한국에 있는 친구 중에 이제 한 명이 갑자기 어느 교회에 담임으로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국 교회 담임 가기 쉽지 않거든요. 담임 자리 나오면 경쟁률이 한 뭐 수십 대, 뭐 한, 한 명 목은, 한 명 그 담임 목사님 뽑는데 수백 명이 옵니다. 현실이에요. 근데 이, 정말 이 친구가 아, 무슨 밖에서 유학한 것도 아니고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닌데 이 친구가 됐어요. 근데 이 친구가 되자마자 했던, 한 달도 안 됐는데 되자마자 했던 첫 번째 사역이 뭐였냐면은 현지 사역자를 자기 선교사로 파송한 거였어요. 더 정, 정말 기가 막힌 거는 이 교회가 빚이 삼백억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첫 번째 했던 사역이 이 현지 사역자를 후원하고 파송하는 거였어요. 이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이걸 해결되고 또 하나님께서 저에게 사역들을 어떻게 해결됐냐면 제가요 또 이제 다카에 왔는데 그 전까지 저희 시골에 있으면서 한인들을 사실 못 만났어요. 사실 한인들 잘 제가 피했기도 했고 잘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현지인들하고 선교사들 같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연한 기회에 한인교회 목사님이 잠깐 한국에 출타하는 사이에 저가 다카에 있는 거 아시고 저에게 설교를 부탁했어요.
설교를 부탁해 설교를 갔습니다. 마침 갔는데 그 자리에 이 라스팔마스라는 또 이제 어느 그 조그만 그 스페인령의 섬에 있는 교회에 있습니다. 그 교회 장로님 와 계셨어요. 이 장로님이 원래는 그 전주에 금요일 날 출발했어야 되는 건데 라스팔마스 그 스페인에 있는 관제탑에서 문제가 있어가지고 세네갈에 있는 비행기가 못 떴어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예배를 드리게 됐고 그 예배 가운데 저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또 이제 은혜 받아가지고 그 장로님이 아, 자기네들이 이제 좀 이제, 이제 선교사님을 이제 후원하겠다, 일 년 동안. 그래서 그 장로님을 모시고 온 또 집사님이 계십니다. 한국의 집사님이. 집사님이 오셨는데 이 집사님이 오셔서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저희가 이제 대학생 사역을 위해서 아, 이제 센터가 필요하고 정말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했는데 이 집사님이 이제 또 사업하신 집사님이에요. 세네갈에서. 갑자기 듣자마자 바로 나가자, 나갑시다 목사님. 그래가지고 대학생 사역을 위한 센터를 바로 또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가지고 이 집사님이 자기가 이 년 동안 집세를 내겠다. 그래서 이 년 동안 집세를 꼭 내셨어요. 제가 S, 그 이게 이 국제단체에 나올 때까지만 해도 과연 저희들의 이 사역비가 채워질 것인가? 현지인 사역자가 과연 이 생활비와 사역비가 채워질 것인가? 나는 사실 한편에 이 참 이 두려움도 있었고 이 근심과 걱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을 따라갔고, 사실은 뭐 진짜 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그런 생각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지금까지 살려주시고 이렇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 세 이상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그리고 이십 세 이상에 대한 장정들이 아, 광야에서 아이들이 죽을 것 같다, 어려서 라고 생각했던 그 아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약속의 땅에. 그런데 이십 세 이상의 어른들이 죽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먹을 것이 없어서 죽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물이 없어서 죽었던 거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죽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죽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그들의 모든 것을 다 드리고 정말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마치 이 땅이 지금 광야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이 살았던 그 거칠은 황무지가 아니라 풍요로운 광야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영적으로 마치 사자의, 사자에게 목이 꽉 잡힌 정말 간 큰 토끼처럼 정말 우리의 영적인 내 심령과 내 우리의 가정의 형편과 내 직장과 내 미래와 모든 사업들이 어쩌면 위기에 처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향하여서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 말씀을 좇아가라. 말씀 좇아가라. 그러면 그 이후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칠 장에 그런 말씀. 그 이스라엘 백성이 기쁨 가운데 아주 흥분된 상태에서 환호를 하면서 이집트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완전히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정말 풍요로운 땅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기쁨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십칠 장에 그들이 아말렉이라는 군대를 만나게 돼요. 전혀 예상치 못했고 만나고 싶지 않았던 전쟁에 아주 능한 용사들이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잡아서 죽이려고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려고 했고 그들을 다 몰살시키려 했던 이 아말렉을 만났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모세가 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해라. 그리고 나가라. 내가 내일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 내가 손을 들리라. 모세가 손을 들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모세가 손을 내릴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요구하셨던 것은요, 특별한 전술이 아니었어요. 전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내가 네게 명한 대로 다 지켜행하라. 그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여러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시대에 무엇을 따라갈 것인가? 내가 정말 떡과 만나를 따라가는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 것인가?
내가 죽음의 위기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위기 앞에서 두려움 가운데, 정말 미래에 대한 불안함 가운데 살다 할지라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모세가 두 손을 들고 왔던 것처럼 내가 하나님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기 원하고 하나님의 믿음을 붙잡기 원합니다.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내 가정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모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모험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키를 잡고 계십니다. 설령 내가 잘못된 결정으로 잘못된 판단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잘못된 판단을 백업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나를 위한 plan, plan B를 갖고 계시고 plan B부터 plan Z까지 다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은 단 한 가지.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라. 너의 신뢰를 내게 두라. 네 마음을 내게로 향해라. 만나에 네 마음을 두지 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에게 더하리라. 믿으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정말 오늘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심정으로 나왔습니다. 나와 내 가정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했던 여호수아의 고백처럼 하나님, 나와 내 자녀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온전히 쫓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 가정에 기적을 내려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앞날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들에게 우선순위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정말 하나님의 말씀 쫓아가는 교회, 하나님의 말씀 쫓아가는 가정, 하나님의 말씀 쫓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